전 축구 국가대표 황의조 선수가 불법 촬영 혐의를 돌연 인정해서 파장이 일고 있는데요. 축구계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큰 파장을 일으켰던 사건이었죠. 2024년 10월 16일 축구선수 황의조는 불법 촬영 혐의로 서울중앙지법에서 열린 첫 공판에 출석했습니다. 그는 2022년 6월부터 9월 사이에 상대방의 동의 없이 성관계 영상을 촬영한 혐의를 받고 있으며 피해자는 총 2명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황의조는 이번 재판에서 그동안 부인했던 혐의를 인정하며 자신의 잘못을 시인했습니다. 검찰은 황의조가 피해자들에게 끼친 정신적 상처와 수치심이 극심할 것으로 보이며 촬영한 영상이 유포됨으로써 피해자들에게 심각한 추가 피해가 발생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황의조가 진정으로 반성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결국 검찰은 재판부에 징역 4년을 구형하며 엄중한 처벌을 요청했습니다. 황의조는 변호인을 통해 자신의 혐의를 모두 인정했으며 재판부의 질문에 잘못을 인정한다고 답했습니다. 이 사건은 그의 형수가 황의조와 연루된 영상을 SNS에 게시하며 협박 사건으로 시작됐습니다. 당시 황의조 선수의 형수는 징역 3년을 선고받았고 그 과정에서 불법 촬영 정황이 드러나 황의조도 기소되었습니다. 불법 촬영과 같은 범죄는 피해자의 인권을 침해하며 심각한 심리적 고통을 초래하는 범죄입니다. 이에 대한 엄격한 처벌 요구가 커지고 있으며 이번 사건은 스포츠계에서의 성범죄와 관련한 경각심을 높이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황의조의 불법 촬영 혐의 인정은 그의 축구 커리어에 큰 타격을 주었고 법적 처벌 또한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범죄는 사회적으로도 엄중히 다루어져야 하며 피해자 보호와 가해자 처벌을 위한 법적 절차가 공정하게 진행되어야 할 것입니다.